안녕하세요. 이번엔 스마트 교회 만들기 시리즈로 새벽 기도 음악 자동으로 틀고 끄는 것을 알려드릴게요. 한국의 대부분의 교회에서 새벽 기도를 하는 것으로 압니다. 신도가 많은 교회는 교역자나 담당 인력이 방송실에서 음향 장비도 켜고 기도 음악도 틀고 하지만 작은 교회에선 음향 장비나 컴퓨터 담당이 안 나오면 기도 음악을 틀기 힘들 겁니다. 이럴 때 컴퓨터가 자동으로 켜져서 음악을 틀고 기도 시간이 지나면 컴퓨터가 자동으로 꺼지게 하면 좋겠죠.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음향 장비도 다른 영상을 보시면 스마트 플러그를 이용해서 시간마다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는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전자기기는 계속 켜놓거나 여름에 뜨거우면 수명이 짧아집니다. 그러니까 안 쓸 때는 꺼놓는 것이 오래 쓰는 방법입니다. 우선 컴퓨터에 음악을 재생시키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세요. 없는 분은 곰 오디오가 무료니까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도 음악 파일을 저장해 놓으세요. 곰 오디오에서 그 기도 음악을 찾아서 켜놓으세요. 그리고 곰 오디오에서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아이콘을 누르고 설정 메뉴에 들어가세요. 그리고 일반 메뉴에서 윈도우 시작 시 프로그램 자동 실행과 프로그램 실행 시 자동으로 음악 재생을 체크하세요. 다음에 화면 아래에 네모 모양의 전원관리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전원관리 화면이 나옵니다. 설정에서 컴퓨터 종료를 선택하고 지정된 시간을 선택한 후 컴퓨터를 끌 시간을 지정해 줍니다. 다 했으면 확인을 눌러서 저장하고 나갑니다. 다음엔 컴퓨터를 종료하고 다시 시작을 눌러서 컴퓨터가 꺼졌다가 다시 켜지게 합니다. 컴퓨터가 켜질 때 바이오스 셋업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바이오스 셋업으로 들어가려면 컴퓨터가 켜지자마자 키보드를 눌러야 하는데 컴퓨터마다 키가 다르니까 컴퓨터 설명서에서 알아봐야 합니다. 보통 Delete, 이에스씨, 에프이 키를 누르니까 참고하시고요. 바이오스 셋업 화면에 들어갔으면 부팅 메뉴에서 자동 켜짐을 선택하고 시간을 저-, 지정하세요.
지정이 끝났으면 바이오스를 저장하고 컴퓨터를 다시 시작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시면 지정 시간이 되면 컴퓨터가 자동으로 켜져서 음악이 재생되고 또 시간이 되면 컴퓨터가 자동으로 꺼집니다. 교회 스피커에 음악이 나오게 하려면 방송 장비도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켜지게 해 놓아야겠죠. 방송 장비를 자동으로 켜지게 하는 방법은 위의 링크를 따라가셔서 보세요. 컴퓨터가 자동으로 켜지게 하는 것은 아쉽게도 요일이나 날짜를 지정하지 못하고 매일 지정된 시간에 켜지게 하는 것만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만 켜지는 시간을 지정할 수 있는 거죠. 해보셨다시피 컴퓨터 바이오스에는 지정 시간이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그런데 스마트 핑거 로봇을 쓰면 스케줄을 마음대로 지정해 켜지게 할 수 있습니다. 핑거 로봇에 관한 것은 위의 링크를 눌러서 핑거 로봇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을 활용하셔서 교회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영상도 보시고 활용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